위궤양이나 위염이 위암으로 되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훌륭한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죠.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요, 마에 관한 얘기입니다. 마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마가 아니고 참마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참마, 마는요, 한의학에서는 산약이라고 부릅니다. 산에서 나는 약이다, 이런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효능이 좋으면 약에다가 약이라는 이름을 썼을까요? 산약은 위에 도움이 되는 약재입니다. 위암이라든지 위궤양, 위염, 이런 위장과 관련된 질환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우리가 일식집에 가면 빈속에 마를 갈은 마즙이라든지 마로 만든 죽을 주기도 하죠. 공복에 위장을 코팅하는, 위점막을 보호하는 그런 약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도 이 마를 위가 안 좋을 때 사용을 했습니다. 이 마를 말려서 쓰면 설사를 많이 하는 비위 질환에 사용을 했고요. 생으로는 변비가 있을 때 이 생으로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뭐냐면요, 이 마라는 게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단면에서 끈적끈적한 그런 물질이 나옵니다. 이 뮤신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점액이죠. 이 점액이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손으로 이 마를 자르고 요리하는 거를 주의하셔야 돼서요. 위생장갑이나 점액질이 손에 묻지 않도록, 이 만진 손이 또 뭐 얼굴이나 눈 주변, 입 주변에 닿으면은 부어오르거나 가려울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아까 변비가 있을 때 생으로 쓴다 할 때요, 약간 이런 부작용을 이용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배가 차신 분들은 이렇게 생으로 먹는 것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분말로 드시든지 아니면 후라이팬에 이렇게 연근처럼 쓸어 가지고 이거를 앞뒤로 살짝살짝 익혀서 드셔도 되고요. 밥을 할 때 밥 속에 넣어서 마 밥을 만들어 드셔도 되겠습니다. 이 뭐 소화력이 좋고 이 생마를 드셨을 때 무리가 없었다, 설사라든지 장 트러블이 없었다, 그런 분들은 생으로 드셔도 되는데요. 그 먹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 뒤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약이 왜 위암에 도움이 될까요? 이 산약이요, 즉 마는 위궤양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이라는 것이 어떻게 생겨납니까? 어떤 상처가 생기면 이 상처 조직이 염증이 생기면서 염증을 거쳐서 새로운 세포로 재생이 될 때 일부 돌연변이가 생기게 되죠. 이때 우리 면역세포들이 이 돌연변이 세포들을 제때제때 와서 제대로 다 죽이면은 암세포가 암으로 발전하지가 않는데요. 이 염증이 심해졌는데 자꾸 재생되는 과정에 돌연변이가 너무 심하게 일어나면 우리 면역세포들이 이걸 다 제어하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국가로 예를 들면은 그 게릴라 반란군들이 너무 많이 창궐하면 정규군이 그 반란을 제압하지 못하는 것과 유사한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 위염보다 더 심한 상태가 위궤양이잖아요. 점막이 파괴되고 근육층이 드러날 수도 있고, 여기서 더 진행되면 천공, 이때는 암보다도 이 위액이 복막, 복강 내에 퍼져서 굉장히 응급 상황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이 마가, 산약이 위궤양에 특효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궤양이나 위염이 위암으로 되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훌륭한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 마는 이 위뿐만 아니라요, 그 한의학에서는 보비위, 비위라는 건 소화기를 총칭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대장과 관련된, 변비와 관련된, 설사와 관련된 질환에도 굉장히 활용빈도 높게 사용이 됐었죠. 여기에다가 보폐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폐, 호흡기, 호흡기와 연결된 피부 질환에도 도움이 되고요. 신장, 콩팥에도 도움을 주니까 지금 보세요. 소화기, 호흡기, 비뇨기까지 다 도움이 되는 약이니 얼마나 좋았으면 산에서 나는 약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겠습니까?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산약에 또 별명이 있습니다. 마는 산에서 나는 장어다, 이런 별명을 갖고 있어요. 우리 장어 어떨 때 먹죠? 기운이 없고 정력이 떨어지고 지속시간이 짧아진다든지 발기가 잘 안 될 때 장어를 스태미너식으로 먹잖아요. 근데 이 마, 산약이 남성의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남성에게만 도움이 될까요? 여성의 성 기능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 산약은 위장에도 건강을 주고 피부에도 도움을 주고 성기능에도 도움을 주는 것이죠. 제가 몸신 출연을 했을 때 저랑 아주 친한 의사인 박민수 원장이 소개해 줬던 레시피가 있습니다. 그때 이 주제가 뭐였냐? 성장 호르몬. 성장 호르몬이라는 게 청소년, 성장기에 있는 청소년들에게는 키가 크는데 도움을 주지만 다 성인이 된 이후에는 비록 소량, 극소량의 성장 호르몬이 혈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역할이 뭐냐? 활력, 정력 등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성장 호르몬을 기르는 음식으로 해서 마나나 라떼라는 레시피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마를 바나나와 함께 섞어서 우유를 넣고 갈아서 만드는 주스인데요. 레시피는 밑에 적어 드리겠습니다. 마가 바나나의 두 배 정도 들어가게 하고 또 적당량의 우유를 넣은 다음 이걸 믹서로 갈아서 마셔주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여러 번 먹었는데요. 아침 대용으로도 좋고 한 두세 시간 정도는 뱃속도 든든합니다. 바나나가 들어가고 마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우유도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유당을 분해해서 파는 소화 잘 되는 우유들이 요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 바나나 그리고 우유를 갈아서 어, 주스를 마시면 이 성장 호르몬 보충하는, 즉 정력을 강화하고 위암도 예방하는 훌륭한 레시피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걸 이용해서 꼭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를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면요. 생마가 내가 맞다 하는 분들은 즙을 내서 그거를 바로 드셔도 되고요. 거기에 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조금 얹어서 드실 수도 있겠고요. 내가 마를 생으로 먹었더니 자꾸 뱃속이 안 좋고 설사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다, 이런 분들은 마를 얇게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서, 우리가 연뿌리 먹듯이 슬라이스를 해서 얇게 썰어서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앞뒤로 잠깐 익혀서 드시게 되면 그런 트러블을 줄일 수가 있고요. 이런 수고로움도 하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은 마 가루를 드셔도 어, 좋겠습니다. 다만 너무 이렇게 가루나 환의 형태로 드시면 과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마를 드실 때 될 수 있으면 요리의 형태로 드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마를 썰어서 밥을 할 때 넣으면 마밥이 됩니다. 이것 또한 영양도 풍부하고 아주 먹을만하고, 마밥을 하게 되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죠. 밥 대신 마의 양이 많아지면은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여러 가지 효능을 얻을 수 있죠. 다이어트도 되고 위장도 보호하고 스태미너도 올리고 피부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왜 이 마를 먹었을 때 피부와 호흡기에 도움이 되느냐? 이 이유는 이 마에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것이 호흡기 건강 그리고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우리가 인삼의 대표 성분이 사포닌이거든요. 인삼에 있는 성분이 사포닌 뿐만은 아닙니다만 인삼을 어떻게 음, 함유되어 있는지 우리가 표적 물질을 볼 때 사포닌 함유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볼 정도로 사포닌이 우리 건강에 도움을 주는 면역이라든지 호흡기 건강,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런 물질이니까 마는 여러모로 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력에 좋고 피부에도 좋고 이런 도움이 되니까 산에서 나는 장어라고 불렀던 거죠. 근데 약간 그 길쭉한 참마는 모양도 약간 굵은 장어같이 이렇게 생기기도 했어요. 뭐 생김새도 그렇지만 이 효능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장 건강, 위암이라든지 소화가 안 된다든지 위궤양이 있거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 마를 드시면 훨씬 도움이 되고요. 정력이라든지 피부 건강, 호흡기 건강은 보너스로 따라오게 되니까 이 산약, 마를 즐겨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산약, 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